치동기.
놀고 있지?
치동기는 치동기는
개인주의야. 혼자밖에 생각하지 않아. 방금 짜증났어?
크루원. 아, 인포가 하고 싶었는데 크루원이에요. 그래도 힘내고 인포가 누군지 봐야죠. 인포는 누군지 밝혀주세요. 술잡에서는 인포가 처음에 벤트쇼에서 알려줘야 돼요. 안 그러면 이렇게 음식 이야기 나올 수 있습니다. 뭔 잡이라고요? 술잡도 아니고 멋잡도 아니고 굴잡이라니!
굴 크지?
굴잡이는 바다로 가야. 중간에 인포가 나가서 이겼어요. 빨강이 인포입니다. 향해실 미션부터 할게요. 치동기가 운전하는 건 언제나 불안하죠? 근데 그러고 보니까 이 귀신들은 여기 앉아있으면서 고장나고 잘못된 거 안 고치네?
치동기.
놀고 있지?
치동기는 치동기는
개인주의야. 혼자밖에 생각하지 않아. 방금 짜증났어?
그러니까 치동기 자기 할 일은 스스로 해야지. 이제 식당 미션 해볼게요. 배선을 하면서 술래가 오는지 잘 살펴야 돼요. 술래는 안 왔고 배선 성공! 무기고에 미션이 없는 걸 봐서 니라가 했니?
참 잘했어요.
필터 청소 먼저. 감염기 여기 왜 들어가 있어? 강씨는 또 뭐야? 얘들아 딴 데 가서 놀으렴. 이제 쓰레기관을 비워야겠습니다. 감염기 딴 데 가라니까 여기 왔네? 이런 귀신 쓰레기들. 깜짝이야. 도플갱어야 뭐야? 창고 쪽으로 가볼게요. 밑으로 가야지. 감염기 니가 또 여기서 놀면 안 된다고 우주로 추방해버렸어요. 그럼 이제 뭘 해야 하나? 어라? 미션 다 했는데? 근데 여기가 숨기 좋은 것 같아서 그냥 있을게요. 미션 빨리빨리 하라고. 다른 친구들 미션 다 할 때까지 버텨야 하는데. 아이고 심심해. 민트 화이팅! 힘내라. 누구 또 안 지나가나? 빨강도 화이팅! 빨강은 술래인데? 못 봤네, 못 봤어. 걸린 줄 알았네요. 어휴, 근데 이 자리 좋은데요? 애들 지나가는 거 보고 술래 오는 거 보고 피할 수 있습니다. 지금 너무 심심한 게 문제예요. 미션 좀 빨리빨리 해봐. 심심하다고! 안되겠다. 춤이나 추자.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리오는 리온으로 멋져라. 아! 어우, 춤추고 있는데 와서 깜짝 놀랐네요. 저렇게 안 되려면 열심히 뛰고 숨고 해야죠. 아니야, 여긴 좁아. 그럼 여기? 근데 또 가만히 있으려니까 심심한데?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리오는 리온으로 멋져라. 오, 이번에는 방해 없이 성공. 근데 얘들아, 임무 좀 빨리 끝내봐라. 심심하다고. 민트 뭔가 열심히 뛰긴 뛰는데 미션은 하고 다니는 거겠지? 설마 달리기만 하고 그러는 거 아니겠지? 심심해서 딴 데로 가야겠습니다. 원자로에서는 어디에 숨는 게 좋을까요? 여기는 머리가 잘 보이는데 여긴 아닌 것 같고 좀 더 밑으로 가보죠. 여기 좋은데요? 오, 딱 좋아. 설민석 선생님 강의 갈 시간인가 보네요. 아니 레오야, 그렇게 나와 있으면 걸려. 좀! 그렇지, 잘했어. 이제 여기서 안전하게 친구들 미션 완료하는 거 기다리면 되겠네요. 아우, 정신 사나워. 아, 좀! 내가 그냥 딴 데 갈게. 어? 근데 이거 뭐야? 전등 고치기 뭐야? 술래가 막 싸보걸었네요. 이거 이런 반칙인데 한번 가볼게요.
까꿍 까꿍.
내가 인포 여기서 이럴 줄 알았어. 이런, 들켰네요.
런.
튀자, 튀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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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일단 통신실에 숨고 심심한데 TV나 봐야겠습니다.
뭐냐?
TV는 역시 막장 드라마지. 레오 꼬리 치는 것 좀 봐. 레오, 너도 재밌니? 이건 또 뭐야? 술래잡기인데 인포가 눌렀네요? 리포트는 뭐고 아까 전등 뭐였죠? 싸보고 신 건가요? 술래가 못 잡아서 화났나봐요. 그렇다면 좀 잡아보세요. 어이쿠! 으악! 이런, 잡혀버렸습니다. 진짜 못 잡아서 화났었나봐요. 끄루원.
이번엔 검정이 술래. 벌써 한 명 잡혔나 보네요. 먼저 원자로로 가봅시다.
Go, go, go!
이게 아니야.
이거지. 완료했고. 어이쿠! 술잡은 누구 만나기만 하면 놀라게 되네요. 향해실을 향해서 가봅시다. 살금살금. 술래 없다. 가자.
Go, go, go!
향해실에는 게으른 귀신들이 있죠? 치동기, 이번에는 네 할 일은 했겠지?
왜?
치동기.
문제 있어?
이무기 집에 보내주고요. 산소 공급실 쓰레기 비우기. 이 장난꾸러기 귀신들 더러우니 여기서 그만 놀아. 이제 창고 쓰레기 비우기.
아, 더러워!
얘들아, 여기 더럽다고. 우주로 추방이다. 임무가 별로 없어서 다 한 것 같은데? 다 했네. 심심한데 또 춤이나? 뭐야 친구, 주황도 따라 춤추네요. 뭐야 왜 멈췄어? 노래 바꿔줘? 아싸. 유히. 우후. 아, 신난다. 랄랄랄랄랄라. 또 핑크 등장.
What are you doing?
뭐긴 비트에 몸을 맡기는 중이지. 유후. 히히.
I'm sexy and I know it.
핑크가 못 참고 합류했습니다. 아우 힘들다. 좀 쉬었다가 하자. 다시 달려. 아니 이게 뭐야? 춤추고 있었는데 이게 뭐냐고.
가만두지 않겠다!
검정 어디 갔어? 검정 어디 갔어? 어딨어? 이 술래 녀석. 귀신이 돼서 따라다닐 거야. 그러면 꿈에 나올지도 몰라.
넌 무서운 꿈을 꾸게 될 거야.
어딜 도망갈라고. 와, 술래가 지도 보네.
결국 패배했습니다. 아, 진짜 검정님 밑에서 춤추고 있었는데. 3인조 걸그룹? 아, 보이그룹인가? 엄청 재밌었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꾹꾹 눌러줘요. 빠이빠이.